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가지 방정식 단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 고차 방정식이라고 해준다는 거고, 고차 방정식. 자, 그래서 삼 차식 또는 사 차식일 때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 또는 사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 차 방정식은 a 곱하기 b가 영이라면은 a가 영 또는 b는 영이 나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삼 차 방정식일 때도 a, b, c가 영이라면은 a는 영 또는 b는 영 또는 c는 영이라고 생각해 줄 수 있고요. 또 사 차 방정식일 때는 인수가 네 개가 있겠지. 그럴 때도 a는 영, b는 영, c는 영, d는 영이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x 마이너스 델타는 영이라는 식이라면은 x의 근은 네 개가 나올 거고 알파, 베타, 감마, 델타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인수정리를 이용한 삼 또는 사 차 방정식의 풀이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인수정리는 우리 조립제법을 통해서 풀 수 있는 거고, 조립제법. 자, 알파가 한 근이라면은, 그치? 알파라는 인수가 있겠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가 있을 거고, 요 인수가 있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는 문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에서 조금 구체적인 문제로 풀어보도록 할 거고, 선생님 여기서 알파는 어떤 수를 넣어 주어야 합니까? 생각해 준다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의 양의 약수 분의 상수항의 양의 약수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사실 좀 비효율적이긴 한데 이거 조금 많이 하다 보면은 어, 금방금방 찾을 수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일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가 여기 속한다. 음, 팁입니다. 자, 세 번째 봅시다. 여러 가지 사 차 방정식의 풀이. 사 차 방정식에서 공통 부분이 있다면은 공통 부분을 한 문자로 치환해 줄 수 있고, 복 이 차식이라는 것 경우는 small x제곱을 large x제곱으로 치환해서 풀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반 방정식이라고 있습니다. 상반 방정식은 좌우 계수가 대칭인 형태의 방정식인데, 으흠, 이런 경우는 양변을 x로 나눈 후 이렇게 치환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개념 원리 익히기.
자, 요 인수, 요 인수, 요 인수의 곱이 영이기 때문에 요 놈이 영 또는 요 놈이 영 또는 세 번째가 영. 셋 중에 하나는 영이 나옵니다. 즉 x는 이 또는 이분의 오 또는 삼입니다. 됐니요? 음흠. 자, 요거 인수분해가 될까요? 인수분해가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고, 여기에서 우리 근의 공식에 의해서 근을 한번 구해봅시다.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에이씨니까 십육이 나오겠지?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이지? 음. 칠 아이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음흠. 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자. 인수분해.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은 x 플러스 이, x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 나올 거고, x는 마이너스 이 또는 근의 공식에 의해서 짝수 공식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마이너스 에이씨 삼 아이가 나오겠지? 음흠, 이렇게 나올 수 있겠네요. 삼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은 이렇게 세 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나 인수분해를 통해서 근을 구해 주어야 하겠죠? 자, x 마이너스 삼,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구는 영이 나오는 거고, x는 삼 또는 여기도 근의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삼십육이지? 마이너스 이십칠이 나오는 거네. 어, 마이너스 이십칠이지? 마이너스 이십칠은 이십칠 아이라고 표현 가능하고, 루트 이십칠은 삼 루트 삼이라고 표현 가능. 됐니요? 자, 여기서 오 번은 조립제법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조립제법. 일단은 계수를 다 써주자. 일, 육, 십이, 팔. 얼마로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이로 한번 해볼까요? 일 내려오고 곱한다, 마이너스 이, 더한다, 사, 곱한다, 마이너스 팔, 더한다, 사, 곱한다, 마이너스 팔이 나오겠지? 맨 끝에 자리가 영이 되면은 인수분해 성공. 그래서 x 플러스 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나온다. 자, 오른쪽에 있는 인수는 완전제곱식 형태가 나올 수 있다는 거고, x 플러스 이의 제곱. 음흠. 그래서 x 플러스 이의 삼 제곱이 나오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는 거고, 이게 바로 삼중근이라고 표현해 줄 수 있겠네. 삼중근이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됐니요? 음흠. 자, 육 번도 봅시다. 육 번. 육 번은 일단은 x제곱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일로 표현 가능할 거고, 원래는 중학교 과정에서는 요 인수가 인수분해를 안 했었지. 그런데 이제는 인수분해를 해줄 수 있습니다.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이렇게 인수분해 해줄 수 있고, 여기서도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됐니? 그렇기 때문에 어, 근이 네 개라는 거지. 근은 총 네 개입니다. 자, 다음 방정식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다음 방정식 x로 묶어주게 되면은 x제곱 플러스 사는 영이 나올 거고, x는 영 또는 x는 지금 x제곱 플러스 사는 영이기 때문에 x제곱은 마이너스 사라고 표현 가능하겠지? x제곱이 마이너스 사가 되려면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와야 되겠지. 이해됐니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도 x로 묶어주게 되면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나온다는 거고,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네. 그래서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일이라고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x는 영 또는 마이너스 이 또는 마이너스 일 나오게 됐고, 자, 여기 삼 차 방정식에 대해서는 조립제법을 해주자고 하였습니다. 조립제법 한번 해볼까요? 이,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일. 어허, 여기다 얼마 넣어볼까? 마이너스를 한번 넣어볼까요? 이, 마이너스 이, 더한다, 마이너스 삼, 곱한다, 삼, 더한다, 오. 어, 안 되는 거지? 마이너스 오가 되면은 음, 마이너스 일 안 되네. 잠깐만, 이 엑스. 아하, 이거는 그치? 여기 두 개 x제곱으로 한번 묶어보자. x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그렇지, 이렇게 공통인수가 나오는 형태구나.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조금 까다로우면은 이렇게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공통인수로 묶어주면은 x제곱 플러스 일는 영 이렇게 나올 수 있고, x는 이분의 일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나온다는 거지. 됐니? 자, 여기에서도 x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이 나올 수 있고, x는 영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오는 거지. 음. 왜? x제곱은 이가 나오는 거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다. 자, 여기에서도 앞에 두 개를 엑스 삼제곱으로 묶어보자. 그럼 x 마이너스 삼, 여기를 마이너스 사 엑스로 묶어보자. 그럼 x 마이너스 삼. 자, 공통인수 나왔고요. 공통인수로 묶어주게 되면은 x 삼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는 영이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뒤에 인수에서 x로 한 번 더 빼줄 수 있다는 거지. x로 한 번 더 빼주자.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자, 그래서 인수분해 끝없이 되는 것 같아. 요거 <laughs> 인수분해 주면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그래서 x는 어허, 영 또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이 또는 이, 이렇게 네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됐니요? 육 번 자리가 없네. 좀 지워보자. 육 번도 보면은 앞에 두 개 x 삼제곱으로 묶어주게 되면은 x 마이너스 이 뒤에 x 마이너스 이는 영이 나온다는 거고, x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은 x 삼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다. 그러므로 x 마이너스 이에 요거 인수분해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나오겠다. 그래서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 근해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 삼 아이. 오케이, 오케이. 총 이렇게 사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의 개수는 네 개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예제에서는 상반 방정식이 없기 때문에 상반 방정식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여기 육, 여기도 육, 오, 오. 그렇지? 이렇게 대칭의 형태, 대칭으로 나오는 형태를 우리는 상반 방정식이라고 해준다는 거고, 이런 거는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눈 후 치환을 해줘서 풀어야 한답니다. 자, x제곱으로 한번 다 나눠보자. x제곱으로 다 나눠주게 되면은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팔 플러스 오, 여기서는 x제곱으로 나눴기 때문에 x제곱분의 오가 들어가는 거지. 다시 x분의 오, 여기서는 x제곱분의 육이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우리 요놈이 세트 세트다. 요놈이 세트 세트고, 그렇다면은 다시 써주면은 어떻게 나올까요? 자, 세트끼리 묶어주면은 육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플러스 오로 묶어주면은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삼십팔은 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로 없어도 되겠지? x 플러스 x분의 일 요놈을 t로 치환을 해줄 거다. T로 치환을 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로 나온다는 거고, 즉 요것이 바로 t라고 생각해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음흠, 그래서 육 가로 열고 요놈 대신에 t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티 마이너스 삼십팔이라고 표현해 줄 수 있다는 거지. 자, 전개 한번 해봅시다. 육 티 제곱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오 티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십팔은 마이너스 오십. 인수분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이랑 삼이랑 이십오랑 이랑 이는 사. 자, 인수분해 싸움이네. 인수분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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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오랑 이랑. 자, 인수분해가 삼, 이, 십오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래서 삼, 오, 십오. 이 곱하기 십은 이십. 자, 플러스 오가 나오려면 여기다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형태로 나와야 한다는 거고, 여기서 인수분해는 삼 티 플러스 십, 이 티 마이너스 오는 영인 형태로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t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 또는 이분의 오가 나오겠습니다. 음흠, 그래서 뭐 또 다른 조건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다는 거고, 자, t는 뭐였다? 그래서 t는 x, x 플러스 x분의 일, 요놈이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때. 자, 양, 모든 항에 x를 다 곱해보자. 그럼 x 제곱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 엑스 이런 형태로 나온, 나오는 거고, 삼을 다 곱해보자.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은 마이너스 십 엑스. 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다. 그래서 삼, 일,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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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일 더해주면 된다는 거지. 더해주면은 삼 엑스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는 영이 나올 수 있다는 거고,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또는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 또 x 플러스 x분의 일이 이분의 오인 경우도 있겠지? 양변에다가 이 엑스를 한 방에 가자. 이 엑스 곱해주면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는 오 엑스가 나올 수 있고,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다. 이랑 일이 나올 거고 일이랑 이가 나오겠다. 이는 사, 일, 뽕뿅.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그래서 x는 이분의 일 또는 이가 나오겠다. 이렇게 총 근은 네 개가 나올 수 있겠네요. 어, 간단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길어져가지고 어, 잘 이해, 필기해주고 잘 이해됐으면은 자, 다음 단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